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M뮤직스토리의 최명신 목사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모든 알림 설정 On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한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예배와 음악생활에 도움이 되신다면은 홍보와 또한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지난번 영상에서 많이 봐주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또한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드바이스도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또 다른 요청이 들어와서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요. 통성 기도나 이런 기도에 들어갈 때 또한 빠질 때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넣고 빠질 수 있습니까? 라는 문의사항이 들어와서 한번 그거를 갖고 이 시간 나눠보려고 합니다. 물론 다양한 방법들이 있고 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일단 세 가지로 크게 제가 정리해서 최대한 빨리 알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이 계신 교회나 그런 곳에 있는 그 목사님이나 리더를 그분과 최대한 빨리 친해지시고 최대한 빨리 사이좋게 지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여태껏 이분 저분 이렇게 함께 다양한 목사님들과 이렇게 찬양 인도자들과 해보면서 다 성격이 다 틀려요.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서 저희 지금 하얀교회 영상을 이렇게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목사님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하는 넣고 빠지고 확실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기도 제목을 얘기하면은 언제쯤 통성기도가 들어가실지 딱 그 멘트를 듣고 그 보이스 컬러를 들으면은 대충 이제 감이 와요. 물론 이제 저는 이제 한 몇 년 같이 했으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같이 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같이 볼륨이나 이러한 연주 방법도 바꿔주면 되고요. 그리고 끝날 때도 대놓고 언제 끝난다고 말씀은 안 하시지만 티가 나요. 티도 나고 또 곡과 애매하게 맞을 때는 목사님이 마무리로 같이 불러주시면서 끝나기 때문에 키보디스트의 입장에서는 되게 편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정말 이 멘트를 안 들으면은 기도 제목 얘기하실 때 멘트를 안 들으면은 이게 언제쯤 커질까 이거를 감이 안 와요. 그래서 되게 집중해서 들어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좀 눈치 있게 커져야 되고요. 또 끝날 때도 하다가 그냥 갑자기 갑자기 끝내버리세요. 그러면 거기서 나는 이제 딱 어색하지 않게 이제 줄여드려줘야 이분이 마무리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 오래 계시려면은 최대한 빨리 이분의 성향과 성격이나 어떤 말투 혹은 멘트에서 이런 것들을 최대한 빨리 뽑아내시는 게 여러분이 오래 쉽게 편하게 계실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둘째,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말씀에 집중하셔야 돼요. 사실 당연히 예배드리러 가는 거니까 그거는 너무나 목사님 당연한 말입니다 할 수도 있는데, 네, 당연히 당연한 말이고요. 다만 집중을 하시면서 또 반대쪽에서 무엇을 해야 되냐. 일단 이거는 아무 사전에 예약이 된 곡이 없고 또 밴드도 없고 나 혼자 한다는 가정 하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날 본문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의 흐름이 있잖아요. 그 흐름에 맞춰서 최대한 가사를 고르시는 게 좋아요. 가사를 고르시되 그냥 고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에서 많이 했던 또 그 교회에 현재 있는 연령대에 맞는 그 곡들을 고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어렵지 않고 최대한 가사도 많지 않고 코드 진행도 별로 없는 그러한 곡으로 이제 고르시면 좋은데, 이제 여기부터 이제 머리가 쥐나기 <laughs> 시작하죠. 일단 가장 쉽게 보실 수 있는 게 지금 얘가 있는 이 교회가 어른들이 많냐? 어른들이 많으면 조금 옛날 곡들이나 찬송가 중에서 많이 부르는 곡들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 젊은 청년들이 많냐? 청년들이 많으면 조금 이제 곡의 이 연도를 조금 많이 최신식 하시면 조금 더 힘드니까 조금은 더 현재로 갖고 오고 또 찬송가를 쓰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가장 보편적인 거는 조금 한 중반대로 쓰시거나 아니면 자신이 없는 찬송가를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이제 그 곡을 골랐으면은 이제 어떻게 이거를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느냐. 이제 여기서 이제 곡별로 달라지는데, 일단은 가장 먼저 저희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하시는 게, 자, 곡을 하나를 일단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이거를 보면은 곡이 심플하죠? A랑 B가 있죠? 그러니까 verse랑 코러스가 있죠? 그러면은 대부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이 멘트가 나오면 이렇게 하세요. 1도 4도로, 흔히 말해 1도 4도라 그러죠? 아니면 1도 sus4. 그래서 한마디씩 쭉 가시죠. 하다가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이렇게 쭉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다만 여기서 조금만 더 다이나믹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물론 이제 이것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브랜드별로 틀립니다. 어떤 브랜드는 악기를 음색을 바꾸면은 이게 갑자기 끊기고 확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악기들은 추천은 안 드리지만, 안 그런 악기들은 처음에 패드로 시작했다가 피아노 패드나 피아노 스틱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아니라면은 그냥 처음부터 피아노 패드로 가시되 일단 볼륨 확 줄이세요. 확 줄이시고 일단 전능하신 주의 하나님은 A 코드니까 A9을 일단 오른손에 누르시고 페달을 밟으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볼륨을 키우세요. 키우시고 살짝 들어가세요. 있는 듯 없는 듯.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들어갈 때는 조금 아마 이제 목사님도 목소리가 커지실 거니까 이제 거의 멜로디를 조금 더 살려주셔도 되고 무슨 노래인지 알 정도로 조금 더 목소리가 이제 커지시고 이제 기도로 점점 들어갈 것 같은 분위기면은 거의 이제 4비트를 살리시면서 스트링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들은 바꾸시고 하면서 이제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마무리 갑니다. 페이드 아웃 되면서 패드로 다시 바꿔주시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끝내시면 됩니다. 여기서 엔딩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엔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죠? 물론 내가 이렇게 눈치를 빠르게 채서 이렇게 딱 맞춰서 끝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가끔 곡은 안 끝났는데 이제 막 나나나나나 했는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면은, 자, A키니까 2-5-1으로 일단 최대한 빨리 가세요. 그래서 여유가 있으시면은 한 마디씩 가시고, 아니면은 두 박씩, 아니면은 한 박씩이라도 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서 최대한 2-5-1은 채우면서 엔딩을 하는 방식으로 해주시면은 조금 덜 어색하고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곡의 형식을 제가 뭐라 그랬죠? 물론 다 후렴으로 가도 좋은데 곡의 형식을 보시면 이제 대부분 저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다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형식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verse와 코러스가 두 가지가 있는 곡이 있는가 하면은 verse랑 코러스가 브릿지가 있는 곡이 있어요. 이런 곡들까지도 그냥 코러스 가세요. 왜냐면 브릿지 가도 되는 곡이 있는데 대부분 실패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곡의 흐름을 봐야 되니까 그거는 제가 딱 이제 안전선으로 해서 이제 코러스로 가라는 얘기고, 이런 곡이 있어요. 세 개는 세 개인데 verse가 있고 코러스가 있는데 중간에 전혀 다른 코드와 멜로디가 있는 곡. 예를 들어서 이제 보리라. 보리라 보면요, 처음에 우리 온 눈물로 이게 이제 스타트고, 그다음에 중간에 그날에 그날에 이게 있고, 그 다음에 후렴 오래 황폐했다. 자, 이거는 처음부터 그냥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할 때부터 하셔도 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다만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주시기 원하시면은 중간에 애용하세요. 그래서 가급적 후렴을 가지 마시고 중간만 쭉 가다가 통성기도 들어갈 때 후렴을 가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한 두 번째 돌릴 때는 이제 멜로디를 조금 섞어서, 만약 이게 좀 길게 하시는 분 목사님이시라면은 조금씩 섞으셔도 되고, 아니면 좀 멘트를 짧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많이 섞으셔도 돼요. 이제 기도를 들어갑니다 하면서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함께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가 끝나고 마무리 기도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제가 중간 부분 사용하셔도 돼요. 이제 중간 부분을 만약 기도를 길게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 두 번 정도 사용하시고, 이제 보통 이제 마무리가 보통 되니까 마무리 안 될 것 같으면 계속 중간 부분 사용하시다가 이제 분위기가 있잖아요. 아, 이제 거의 끝나가겠다. 그럴 때는 이제 후렴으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먼저 인도하시는 그 목사님과 최대한 빨리 친해지셔서 그분의 성량과 멘트와 보이스 컬러를 빨리 캐치하시고요. 보이스 컬러 캐치할 때도 이분이 점점 커지시면은 같이 커졌다가 작아지시면 같이 작아주시는 게, 같이 따라가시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먼저 앞서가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날 본문과 말씀을 놓치지 마시고 최대한 거기에 가까운 가사와 그런 흐름을 캐치하셔서 거기에 맞는 곡을 고르시되 많이 아는 코드 진행 별로 없는, 가사 별로 없는 쉬운 곡들로 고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패드로 먼저 싹 위에서 하이에서 들어오시면서 곡의 후렴이나 아니면 아까처럼 중간에 다른 멜로디가 있는 곡이 있는 곡으로 들어가실 거면은 그 부분을 계속 이어가시다가 이제 후렴, 통성기 들어갈 때는 후렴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일 최대한 심플하게 최대한 제가 설명을 일단 해드렸는데, 혹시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알려주셔도 되고, 또한 개인적으로 알려주시면 제가 댓글이나 다른 방법들을 통해서 한번 더 보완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